발빠른 투자 정보, 손쉬운 주식 투자, 파이브스타 톡방 오늘도 활짝 열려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샵 삼이삼이로 문자 보내주세요. 시월 삼십일일 목요일 증시 마감 상황부터 확인해 볼까요? 먼저 미 연준의 금리 인하 소식에 상승 출발한 코스피가 장중 이천백 선을 돌파했지만 이후 상승폭을 소폭 축소, 이천팔십삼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상승 출발한 코스닥은 오름세를 지속 육백오십팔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계속해서 투자 주체별 매매 동향도 살펴보겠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모두 개인은 매도를, 외국인과 기관은 매수세 나타냈습니다. 지금부터 변동성 장세에서 수익을 안겨줄 파이브스타의 요일별 맞춤 전략 전해드리겠습니다. 매주 목요일 투자의 안목을 키워주는 분이죠. 이 최고의 적중률과 수익률을 자랑하는 김영구 대표와 함께 오늘장 마감 상황은 물론 또 내일장 전략까지 꼼꼼하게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양시장 상승 마감했는데요. 파이브스타 톡방 분위기 어땠나요?
아, 오늘은 카톡방 분위기가 아주 좋았습니다. 이유는 그동안에 찬바람 불면 바이오주 간다 해서 바이오주들을 많이 소개를 드렸는데 그중에 삼성제약이라든가 젬백스, 필룩스, 텔콘, 네이처셀 같은 이런 종목들로 큰 수익률을 얻었습니다. 그냥 뭐 조금 수익률이 아니고 뭐 백 퍼센트도 넘는 수익률도 나오고 이러다 보니 아, 상당히 분위기들이 좋았고 그 와중에도 뭐 삼성제약 같은 종목들 수익권 매도를 하면서 즐거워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그럼 오늘은 또 어떤 종목들이 강세를 기록했을까요? 시장에 주목을 받은 특징 업종 전해주시죠.
네. 오늘은 삼성제약이 급등을 했습니다. 뭐 이십오 퍼센트가 넘는 급등이 나왔는데 췌장암 신약 리아백스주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것이 임상 중간 평가가 아주 긍정적으로 나왔다라는 내용들이 얼마 전에도 계속 나왔던 뉴스들입니다. 네, 패턴을 갖다가 돌파하면서 오늘 이십오 퍼센트가 넘는 급등 양상이 나오다가 윗꼬리를 조금 달고 밀렸는데 아주 강한 모습입니다. 또 하나, 젬백스 같은 종목들은 오늘도 뭐 이십 퍼센트 넘는 급등이 나왔고요. 어, 소개한 자리가 만 오천 원짜리니까 벌써 만 원 이상의 수익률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젬백스가 지브이 천일, 예, 그러니까 전립선암 치료제로서 효과가 확인됐다. 이런 내용들에 따라서 급등이 지속되고 있고요. 최종 목표치는 삼만 원까지 보고 있습니다. 필룩스 같은 경우에들은 미국 자회사인 바이럴진이 에, 연구 중인 그 면역항암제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급등이 나타났는데 아, 아주 좋았습니다. 최근 들어서는 또 눌림목 조정이 나와서 약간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급등 한 방으로 아주 멋진 그림이 나타났다는 점 알 수 있겠고요.
또 하나 에이치엘비나 에이치엘비생명과학 같은 경우들은 최근 들어서 급등 이후에 좀 떨어졌었는데요. 공매도하고의 싸움이 계속적으로 있는 종목들입니다. 그러나 그 공매도하고의 싸움에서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재료들이, 새로운 재료들이 계속적으로 나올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앞으로도 좀 위쪽으로 열어놓는 전략도 좋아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강세 종목 분석해드렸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내일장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서는 어떤 대응책을 세워나가야 될까요? 증시 체크포인트와 전략도 전해주시죠.
네, 요즘 지수를 보면은 잘 올라가지도 떨어지지도 않으면서 굉장히 약이 바짝바짝 오르는 그런 등락거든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투자자분들이 이걸 매수를 해야 돼, 아니면 매도를 해야 돼 굉장히 걱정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지수는 상승폭을 좀 위쪽으로 보시는 것이 맞을 것 같아요. 거래소 지수를 보면 이천백오십 포인트까지는 기본적으로 상승할 것 같고요. 코스닥 지수도 칠백 포인트를 향해서 상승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져요. 이런 근거들은 물론 뭐 미국의 금리 인하에 대한 내용들도 있겠지만 실질적으로는 미중 무역 협상에 대한 가능성들을 열어놔야지 돼요. 어, 미국에서도 제스처를 취했고 중국에서도 어, 뭐 포기할 건 포기하겠다 라는 이런 내용으로서 음, 일단 에이펙 정상회담 전에 아, 일단 협상이 어느 정도 이해, 어, 진행이 될 수 있다, 도장을 찍을 수 있다, 뭐 이런 내용들이거든요. 그럼 뭐 미니딜이 되든 뭐 이런 현상으로서 우리 시장에 짓눌러왔던 악재성 조건들이 에, 해결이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그렇게 된다면 시장 자체는 분명히 탄력을 붙이면서 올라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이티 부품주든 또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든 이런 반도체 관련주들도요. 어제 하락폭이 크게 나타났다가 오늘 반등을 줬잖아요. 이런 모습들도 하락하면은 오히려 매수할 수 있는 자리를 갖다 주는 자리로 보여져요. 그래서 너무 겁내지 마시고요. 시장은 상승한다 라고 생각하고 자신감 있게 좋은 종목들은 골라서 매매를 해주는 그런 전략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신감 가지시고 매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전화 연결 감사합니다. 김영구 대표의 자세한 투자 전략 및 핵심 종목은 파이브스타 톡방을 통해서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샵 삼이삼이로 문자 보내주시면 참여 안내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유튜브 에스비에스 씨엔비씨 증권과 또 카카오톡 채널 에스비에스 씨엔비씨 파이브스타를 통해서도 다양한 주식 정보 만나볼 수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바랍니다. 든든한 주식 파트너 파이브스타와 함께 언제나 성공 투자하세요.